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글로니 하울을 가져왔습니다. 이번에 글로니에서 신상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클래식 라인들이 이제 새로 출시되고 다양한 이제 바지들이나 뭐 멜빵 바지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왔는데 제가 그 중에서 구매한 것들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구매한 상품은 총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이 벨트. 이게 금색이고 이 가죽은 보면 갈색? 약간 어두운 갈색이에요. 근데 제가 이거를 그 사장님 인스타에서 이거랑 이제 그 입으신 청 바지랑 청치마 이런 거랑 같이 매치한 걸 보고 너무 예뻐서 가을에 이렇게 입어주면 너무 예쁘겠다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대가 그렇게 낮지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치만 뭐 벨트는 비쌀라면 더 비싸니까요. 그냥 하나 사서 잘 요리조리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랑 같이 매치해주기 정말 좋은 치마를 하나 샀어요. 바로 짜잔, 요 치마입니다. 이게 벨라 스커트였나? 라고 기억하는데 약간 이런 생지 같은 느낌의 소재이고 이렇게 뒤에 글로니 이렇게 가죽 로고가 들어가 있고 엉덩이에도 이렇게 자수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런 디테일들도 다 좋지만 저는 뭔가 제가 청치마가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가을에 그냥 이거에 벨트 같이 해서 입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랑 같이 로퍼랑 신어주면 딱 클래식하면서 꾸안꾸 느낌까지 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사줬습니다. 근데 보니까 기장은 상당히 짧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아직은 착용하고 나간 적은 없는데 이게 약간 생지 느낌이라 혹시 이염이 있지 않은지는 한번 살펴봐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보니까 막 여기 이렇게 장미 느낌? 장미 모양으로 이렇게 다 스터드가 들어가 있어요. 이런 디테일들도 너무 좋았습니다. 이것도 아주 만족하는 치마예요. 그래서 요거는 가을 내내 아주 잘 입어줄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제가 두 가지를 추가로 구매했는데 그건 아직 언박싱을 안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짜잔! 요거는 어, 오버롤, 그러니까 멜빵 바지예요.
짠! 제인 오버롤이고 이렇게 블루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는, 약간 네이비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는 친구를 구매를 했어요. 이게 약간 칼하트에서 되게 많이 나오는 디자인으로 알고 있는데 이번에 글로니에서도 나와가지고 한번 제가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렇게 뒤에 여기도 가죽이 똑같이 들어가져 있고 어, 이런 식으로 멜빵이 되어 있어요. 사실 제가 이거를 매장에서 입어보고 계속 고민을 하다가 그냥 그 십 퍼센트가 지나기 전에 그냥 일단 구매를 한 상태거든요. 근데 제가 이게 사이즈가 좀 너무 고민이 돼가지고 지금 좀 고민입니다. 일단 한 번 더 입어보고 <laughs> 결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앞에 주머니도 달려있고 여기 이렇게 글로니 클래식이라고 이렇게 마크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스터드 디테일 똑같이 장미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뭐 단추에도 다 글로니라고 적혀있는 이런 디테일들이 좀 눈에 띄네요. 그래서 이렇게 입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이게 사실 약간 좀 더 얇아서 여름에 입을 수 있으면 더 예쁜 옷 같은데 아무래도 지금은 가을 시즌이니까 잘 또 매치해서 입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X small 사이즈로 구매했어요. 근데 사-, 제가 사실 원했던 핏은 약간 스몰 사이즈에 좀 더 널널한 느낌의 핏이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스몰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뭔가, 뭐가 잘못돼가지고 X small이 왔어요. <laughs> 근데 뭐 일단 입어볼게요. 맞긴 아마 맞을 거예요. 저 두 개 다 입어보긴 했어서. 제가 또 구매한 친구는 바로 이런 하얀 바지입니다. 이번에 진 라인이 되게 다양하게 나왔잖아요. 저도 하나 구매를 해보았는데요. 짜잔! 이렇게 쿠퍼 화이트 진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어, 요렇게 두꺼운 벨트는 아니더라도 좀 더 얇은 갈색 벨트랑 매치해줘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사실 이것도 사장님 인스타를 보고 이거랑 이게 흰 티 매치해서 사진을 올리셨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구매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근데 보니까 제가 보니까 이 쿠퍼 라인들이 좀 대체로 좀 큰 것 같아요. 제가 음, 글로니에서 바지는 뭐 스몰이나 미디움을 입는 편인데 이거는 제가 입어보고 X small을 주문을 했거든요. 약간 크게 나온 것 같아요. 살짝 내려 입고 그래서 그런 것 같긴 한데 내려 입기에는 여기 미디가 되게 길어요. 그래서 약간 똥싼 바지 연출이 돼가지고 저는 그냥 좀 딱 맞게 입어주는 게 핏이 더 예뻐서 그냥 X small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게 어, 요거는 mid-rise 진이고 흰색인데 약간 톡톡한 느낌이라 뭐 비치거나 그럴 걱정은 전혀 없어 보입니다. 다만 뭐 너무 아니요, 안 비칠 것 같아요. 원단 안에 덧대어져 있기도 하고 비치진 않을 것 같아요. 여기도 똑같이 글로니에는 이렇게 단추, 글로니라고 써있는 단추가 들어가 있고 밑에도 계속 그 장미 스터드로 디테일을 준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요렇게 요거까지. 전반적으로 이번에 이렇게 쿠퍼 진이나 이렇게 오버롤 같은 게 약간 칼하트 느낌도 많이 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무드라서 잘 입어줄 것 같아요.
아주 어, 요거랑도 되게 색깔이 잘 맞는데요. 같이 입어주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그렇게까지 많이 구매하지 않았어요. 제가 원래 거의 진짜 대량 구매를 하는 그런 <laughs> 매스 소비자인데
어, 일단은 제가 청바지류가 너무 많아요. 바지가 일단 너무 많아서 뭐 새로운 청바지를 굳이 구매할 필요성을 못 느껴서 다른 진 라인을 구매하지 않았고, 사실 제가 글로니 그 G 베이비 티나 이런 티들도 색깔별로 가지고 있어서 뭐 새롭게 나온 반팔 티들을 크게 구매할 필요성을 못 느껴서.
제가 느끼기에 조금 새롭다고 느낀 디자인들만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보니까 요, 이번 글로니 신상들 가격대가 되게 높게 형성이 돼서 그거에 대해서 뭐 너무 가격이 높은 것 같다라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사실 사면서 좀 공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몇 개 담지 않았는데 가격이 엄청 많이 찍히는 걸 보고 저도 좀 놀랐는데, 그래도 사실 여름 옷에 비해서 에프더블유 옷들은 또 조금 비싼 건 또 어쩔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구매한 상품이 네 개밖에 되지 않지만 이걸 가지고 또 요리조리 잘 입어보면서 이번 가을을 한번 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글로니 이번 신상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들이 있으면 또 알려주세요. 그럼 저도 참고해서 한번 사보겠습니다. <laughs> 그럼 안녕!